달 기준으로 5, 6천까지도 버는 친구들 많이 봤습니다. 대부분 끼가 많고 각자의 매력을 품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아서 하긴 한 건 사실입니다.
소속된 연예인이 계약을 위반하게 될 경우에는 위약벌로 1억 원을 또 지불해야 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건설적인 변호사들 유종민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상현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플로우 대표 안수원입니다.
네, 대표님 원래 직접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시다가 회사를 차리셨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인플루언서 생활을 하다가 광고나 계약 협찬의 한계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사업을 하고 싶다는 꿈은 옛날부터 있었는데 사업을 하기 준비하기까지 아이템도 중요하지만 마케팅적인 부분이 제일 가장 크게 작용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가 아직 어리고 자본력도 좀 부족하다 보니 어떻게 이 마케팅을 진행할까 생각을 하다가 아, 내 자신이 브랜드가 되고 인플루언서가 되면 마케팅이 쉬워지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요즘 엔터사에서 크리에이터를 많이 뽑는데 대표님 직접 뭐 면접도 보시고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크리에이터를 뽑으실 때 어떤 기준으로 주로 뽑으시는 건가요?
다들 외모부터 떠올리시는데 물론 그런 외모가 당연히 뒷받침되면 제일 좋은 부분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자기만의 색깔과 그런 컨텐츠를 기반으로 지속 가능하게 만들었을 때 팬들과의 소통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수익화로 이어지는 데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이라 저는 그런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회사 대표이시다 보니까 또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크리에이터들끼리 서로 또 갈등이 생길 것 같아요. 어떤가요?
그런 수치로 판단되는 팔로워나 아니 라이브 랭킹 순위 이런 게 수치화가 보이다 보니까 같이 시너지 내라고 협업 관계를 줬더니 이런 열등감이 서로 사이에서 발생하기도 해서 갈등이 발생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팬들과 연애를 하는 경우도 있나요?
그쵸, 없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빈번하게 있는 경우는 아니고 BJ들도 사람인지라 이런 소통적인 걸 하면서 팬한테 기대면서 또 그렇게 또 사랑이 <laughs> 피어오르는 경우도 있고. 저도 근데 실제로 크리에이터 생활을 하면서 엔터 미팅 엄청 다녔었는데 저도 사실 그런 계약서에 진짜 많이 감길 뻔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네.
이라는 전문 용어인가? 업계에서
네, 업계 은어입니다. <laughs> 감길 뻔했는데 저도 그런 마음을 이해하다 보니까 최대한 보장해 가는 선에서 계약을 공정하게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전속계약 무효 확인 소송에서 3심까지 모두 원고가 승소한 사례이고요. 핵심적인 것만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계약 기간이 10년 이상이었고 심지어 그 중간에 쉬는 기간이 있으면은 자동으로 연장되어서 사실상 무제한으로 계약 기간이 연장되는 것이었고 그 기간 동안에는 이제 소속사 요구가 있으면 어떤 활동이라도 다 했어야 했고 다른 활동을 전혀 할 수가 없는 계약이었습니다. 가수였는데 이 수익 구조도 음원에 따른 순수익 10%만을 수익으로 가져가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고정 게스트 출연한 방송의 수익은 40%를 주기로 되어 있었지만 사실 가수가 어떤 방송에 고정 게스트로 출연하는 경우는 거의 잘 없잖아요. 그리고 나머지의 어떤 음악 방송 같은 데 출연했을 때 출연료 같은 것들은 소속사 홍보비에 충당한다, 이런 규정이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급부와 반대급부가 지나치게 불공정해서 민법 104조 위반, 또 민법 103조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로 봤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약을 위반하게 될 경우에는 총 투자금의 3배, 잔여 기간 동안에 예상되는 수익의 2배를 물려야 했고, 거기에 나아가서 위약벌로 1억 원을 또 지불해야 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정 조항이 무효로 판단이 되면은 일부 무효에 따르면 전부 무효 법리가 적용이 되어서 사실상 이 일부 무효로 판단된 조항이 없으면 계약 전체적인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는 사유로 그 전속계약 전체가 무효로 되게 됩니다.
업계에서 계약서만 잘 쓰면 웬만한 분쟁은 다 막힌다는 얘기가 있는데 진짜 그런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건데요. 왜냐하면은 이제 구두계약도 계약이기 때문에 명시적으로 작성한 계약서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주고받은 메일이나 카톡이나 녹취 등에 의해서 계약 내용이 변경되었다고 판단되는 경우도 많고요. 또 제가 소개해드린 사안에서 이제 계약서는 당연히 작성을 했지만 그 특정 계약 문구가 불공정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무효로 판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례지만 혹시 팔로워 수나 뭐 이런 자랑하실 만한 것 좀 있으시면.
저는 틱톡 3개월 만에 30만을 모았고요.
30만이요?
네.
3개월 만에?
네.
비결이 있어요.
일단 무조건 1일 1 콘텐츠. 그리고 내 장점의 매력을 해석을 똑같은 콘텐츠여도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해 나가느냐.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컨텐츠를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두 분이 또 가진 이미지가 너무 다르시기 때문에 다른 시너지로 다른 느낌으로 뽑을 게 저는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런가요? 네.
끼를 못 보여주고 싶어서 안달나신 캐릭터와 잘생긴 지적인 변호사를 가시면 될 것 같고, 신뢰감을 주는 전 이쪽이 더 신뢰감이 가긴 합니다. 솔직히.
그래서 같이 하는 거거든요.
네, 다른 매력이신데 <laughs> 너무 협업 시너지 대박.
참고하셨나요? 네.
계약서 작성에 정말 유의를 하셔야 되고, 이거는 비단 뭐 업계 대표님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터 분들도 그렇고 그냥 어느 분이라도 사실 서로에게 가장 유리하고 안전할 수 있는 계약서 작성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계약서 작성에 있어서는 뭐 상호 간에 그냥 합의가 명확히 되면 당연히 좋지만 문구 하나만으로도 또 그 결론이 달라지거나 서로 이제 뉘앙스가 아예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이제 계약서 검토와 관련해서 저희에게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상담료를 50% 할인해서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소원 대표님께서 제의를 해주셔서 <laughs> 저희가 갑작스레 그냥 그런 <laughs>
네. 자문계약 하나 체결하고 하시고요.
그러니까요. 저 진지하게 끝나고 상담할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영수증 리뷰도 하고 가시고. <laughs> 네.